프랑스 극우 르펜의 집권이 현실화되는 것일까요? 현지 시간 일요일에 프랑스 총선이 있었죠. 프랑스 총선은 이날 1차가 치러졌고요. 과반이 달성되지 않으면 7월 7일 결선 투표로 이어지는 구조인데요. 마리 르펜의 국민연합이 일요일 1차 투표에서 약 34%의 득표로 1위를 기록할 것으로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극우정당 국민연합이 압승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 가운데 마크롱 대통령의 집권 여당 르네상스를 비롯한 범여권은 3위로 밀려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국민연합이 전체 의석 577석 가운데 260에서 310 정도 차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좌파 연합체인 신민중전선 득표율이 28% 정도, 115에서 145 정도 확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크롱 대통령 집권 여당 르네상스를 중심으로 범여권 앙상블은 22% 득표에 그쳐서 의석수가 90 혹은 120석 정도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르펜 의원이 오늘 출구조사 결과가 나온 뒤에 마크롱 7년간의 부패한 권력을 끝내려는 열망이 투표로 나왔다. 민주주의가 목소리를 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 2차 투표가 잘 나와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르펜 의원 얘기대로 결국 2차 투표가 결정적입니다. 마크롱 대통령과 좌파 연합은 국민연합 정권 탄생을 막기 위해서 연합하고 굉장히 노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래도 1차 투표만으로도 엄청난 의미가 사실 있는 것이죠. 프랑스는 똘레랑스의 나라 아닙니까? 똘레랑스의 나라에서 르펜 같은 인물이 나왔다는 것은 이제 각자 도생의 물결이 전 세계를 휩쓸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고, 미리부터 이런 프랑스의 상황은 최근 국채시장에서 반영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최근 들어 가파르게 오르는 프랑스 국채금리는 불안한 프랑스의 정국, 정치적 변곡점에서 나오는 금융시장의 불안전성, 그리고 정권이 바뀐 이후에 국민연합이 내세우는 감세나 지출 계획이 금융시장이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검증이 안 된 점이 반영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민연합이 내세우는 정책과 공약을 보면은 묘하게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가 떠오르게 되는데요. 얼마 전에 FT와 입소스가 프랑스 18세 이상 유권자 2,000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국민연합이 경제 문제에 대해서 가장 올바른 결정을 내릴 것이다 라고 답한 응답자의 비율이 25%로 가장 높았습니다. 또 국민연합은 심지어 프랑스에서 태어난 외국인일지라도 시민권 취득을 어렵게 하겠다고 이민 문제도 제한적인데요. 이 어젠다를 미국으로 끌고 오면 결국 이민 문제에 엄격한 트럼프의 공약, 그리고 각종 설문조사에서 경제 분야를 더 잘할 것으로 여겨지는 후보는 바이든보다는 트럼프라는 의견이 확실히 힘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든과 마크롱 정부의 인플레를 끝내겠다고 프랑스의 국민연합과 미국의 트럼프가 얘기하는 것도 꼭 닮았습니다.
최근 바이든과 트럼프의 첫 말싸움이 트럼프의 승리로 끝났죠. 사실 트럼프가 잘했다기보다는 바이든이 망했습니다. 그 결과 바이든 후보 교체론이 정말 물밀듯이 나오고 있고 유일하게 바이든의 재선 도전을 막을 수 있는 부인 질 바이든 여사가 나서야 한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심지어 바이든의 오랜 친구인 시인이자 소설가 제이 파리니가 공개적으로 조에게 이제 떠날 시간이다 라는 제목의 공개 서한을 올렸을 정도입니다. 파리니는 바이든 대통령 고향인 미국 펜실베이니아에서 친하게 지낸 이웃인데요. 둘은 어머니끼리도 친했다고 하고요. 바이든 모친이 파리니가 어렸을 때 돌봐주기도 했던 그런 각별한 사이입니다. 그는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당신과 나는 수십 년 전 우리 집 부엌 식탁에 함께 앉곤 했다. 나는 오랫동안 당신의 팬이었다. 미국 역사상 당신만큼 마음이 넓고 또 중용 감각을 지닌 지도자는 몇 없을 것이다. 하지만 당신도 나처럼 노인이다. 때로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힘들다. 멍하고 혼란스러운 모습으로 토론장에 들어온 바이든이 늙고 창백하고 연약해 보였다. 내가 당신을 위해 또 나라를 위해 울고 있음을 깨달았다. 당신은 진정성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반드시 물러나야 한다. 나라와 당을 위해 그렇게 해달라. 사기꾼 트럼프의 재선만은 막아야 한다. 이렇게 편지를 썼을 정도입니다. 트럼프와 바이든의 토론이 트럼프의 압승으로 끝나고 금요일 PCE가 굉장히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금리가 올라서 화제를 끌었죠. 이게 트럼프의 당선 예측 때문이다. 이런 분석도 나오는데 여러 가지 영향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당선되면 미국의 재정적자가 늘고 바이든이 당선되면 미국의 재정적자가 줄어드냐? 꼭 그런 건 아니거든요. 트럼프가 덜 걷는다 쪽이라면 바이든은 더 쓴다이기 때문에 누가 더 미국 재정을 위험하게 할지 그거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 가지 지표들은 각국의 인플레가 이제 중앙은행 손을 떠나 재무부로 확실히 옮겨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이 논문을 통해 소통하는 Fed Note의 최신 논문 보실까요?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 각국의 물가, 헤드라인은 물론 코어 인플레까지 그 모습이 얼마나 닮아 있는지가 한눈에 보여집니다. 여기에 그 분석 대상에 코리아가 포함되어 있어서 개인적으로 어깨가 좀 으쓱거리기도 했는데요. 이런 거 보면은 괜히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자, 논문의 핵심 내용이 뭐냐? 팬데믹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가 급증했고 이는 상품 수요 급격한 증가, 공급망 문제, 긴장된 노동시장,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등으로 인한 원자재 가격 급등이 반영된 것이다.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이러한 인플레이션 급등은 선진국과 신흥국 모두에서 동기화되었으며 전체 인플레뿐만 아니라 핵심 인플레, 코어 인플레에서도 나타났다. 이런 얘기로 연관이 되고요.
이 세 개 그래프 보실까요? 왼쪽이 헤드라인, 가운데가 코어, 맨 오른쪽이 헤드라인에서 코어를 뺀 것인데 이 검은 선이 전 세계 인플레예요. 그리고 각각의 파란색, 빨간색, 그리고 노란색은 전 세계 인플레에 공통적으로 영향을 미친 요소를 말합니다. Global component를 말하죠. 그런데 이 공통된 요소가 각각의 인플레와 놀랄 정도로 닮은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럼 전 세계 공통의 현상, 즉 우크라이나 전쟁, 원자재 가격 상승, 이런 변수들이 전체 인플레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느냐? 이걸 보니까 61년부터 94년까지는 헤드라인 기준 88%, 95년부터 19년까지는 74%, 근데 2020년부터 24년 1분기까지는 무려 98%가 설명이 된다. 그러니까 인플레가 개별 국가의 상황이 아니라 완전히 글로벌 전역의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스위스도 금리 인하했고 스웨덴도 했고 전 세계 선진국이 금리 인하 대열에 속속 들어간다는 것은 전 세계를 괴롭혔던 물가 변수가 이제는 거의 해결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글로벌 변수에 따른 물가 상승은 이제 종언을 고했다는 뜻입니다. 그건 각국의 중앙은행이 미국을 포함해서 전 세계가 공조해서 금리를 끌어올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럼 이제는 중앙은행의 몫이 있을까요? 이제는 희박해지고 있을 겁니다. 글로벌 구성 요소가 인플레이션 변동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각국의 인플레이션이 전적으로 해당 국가의 정책이나 경제 상황에 의한 것이 아니라 글로벌 경제 환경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럼 이제 인플레가 각국에서 잡히고 있다는 것은 다시 각국의 상황에 반영되어 인플레가 달라진다는 뜻이고, 각국의 인플레가 잡히고 있다는 것은 각국의 상황이 다시 인플레이션에 반영되기 시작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 표에서 보듯이 비정상적으로 공통적인 요소에 의해서 인플레가 설명되었던 최근 시기에서 벗어나 95년, 2019년 상태처럼 각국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인플레가 달라지는 시대로 이제 넘어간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각국 중앙은행들의 긴축적 통화정책은 이제 사실상 시기의 문제일 뿐 종언을 고한 상황에서 이제는 키는 중앙은행 아니라 재무부로, 각국 정부로 넘어간다는 뜻이 될 것입니다. 각국이 새로운 regime 하에 재정정책 어떻게 쓰느냐, 세금 어떻게 걷느냐, 이런 각국의 변수에 따라서 이제는 각국의 물가가 서로 다르게 움직이는 각자 도생의 시계로 다시 넘어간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런 연준의 논문을 분석하면 바이든 정부의 재정정책을 꾸짖는 트럼프, 마크롱 예산을 꾸짖는 르펜 역시 반쪽짜리 비판에 불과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최근 프랑스 국채금리의 상승, 또 토론회 이후에 미국 국채금리의 상승은 반드시 프랑스와 미국의 정권 교체 이후에 나라 살림이 더 어려워진다는 얘기가 아니라 인플레라는 요인 자체가 이제는 중앙은행의 영역이 아니라 정부의 영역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것을 시장에 간파를 했기 때문이고, 국채금리 상승은 이 정권 교체의 불확실성이 가져다주는 이벤트였을 확률이 높겠습니다.
이제는 각자 도생의 시기입니다. 금리도 그러합니다. 이제는 나라마다 인플레의 원인과 그 양태 모두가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불앤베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